원주시가 원주천을 국가하천으로 승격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승격된다면 원주천에 대한 유지 관리를 전부 국가가 맡게 되는데 지정 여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 금대리를 시작으로 섬강까지 이어지는 22.7km의 원주천, 도심 한복판을 관통해 흐르며 오랜 기간 시민들의 친수 공간이 되어왔습니다. 반면 하천 범람으로 지난 2011년부터 5명이 숨졌고 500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원주천이 국가하천 승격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곳 원주천에 대한 재난관리를 비롯해 모든 유지관리를 정부가 직접 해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하천 피해 권역 내에 10,000명 이상이 거주해야 하는 조건이 있는데 원주천의 경우 5만 명이 넘습니다. 게다가 하천 폭이 작고 길이도 짧아 유지관리비가 적은 데다 이미 90% 이상 정비 사업을 마쳐 추가 투자 비용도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강점입니다.
수해가 날 경우 지방비 부담이 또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수율을 90% 됐지만 차후에 그런 이제 그 지금까지 피해도 많았고 사망 사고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국가 차원에서 통합 관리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죠.
현재 도내 6곳을 포함해 전국 100개 이상의 하천이 지정을 신청했으며 이르면 이달 말 발표될 예정입니다. 원주천의 경우 상위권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기획재정부가 지정 규모를 얼마나 가져갈지가 주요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